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결혼한 지 3년이 지났어요. 저는 그저 평범한 가정주부였죠. 회사를 다니다가 결혼 후 남편의 권유로 일을 그만두고 집안일에 전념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저희 결혼 생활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만 바라보는 남편과 저를 친딸처럼 아껴주시는 시부모님, 그리고 친언니처럼 따르는 시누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새언니, 이거 입어봐요. 언니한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시누 지인은 쇼핑을 할 때마다 자기보다 저를 더 챙겨주곤 했어요. 시누와 저는 나이 차이가 3살밖에 나지 않아서 그런지 자매처럼 친하게 지냈어요. 주말이면 함께 카페에 가거나 영화도 보고 마트도 함께 다녔죠. 지인은 항상 저에게 고마워했어요. 언니, 정말 다행이에요. 보통 드라마에서 보면 새언니들은 무서운데 우리 새언니는 친언니 같아서 너무 좋아요. 아니지, 드라마 보면 시누이들이 더 무섭던데? 하며 농담도 했어요. 그런 시누가 작년 여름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기뻤어요. 지희의 예비 신랑 현우 씨는 첫인상부터 좋았습니다. 키도 크고 잘생겼으며 말투도 부드럽고 예의 바른 사람이었죠. 무엇보다 지희를 바라보는 눈빛이 사랑스러워 보였어요. 새언니, 저 결혼 준비 좀 도와주세요. 언니가 있어서 정말 든든해요. 저는 지희의 결혼 준비를 도왔어요. 함께 가구를 보러 다니고 웨딩드레스를 고르고 예식장도 함께 둘러봤죠. 그 과정에서 현우 씨에 대해 더 알게 되었는데 그는 대기업에 다니는 엘리트의 가정환경도 좋았어요. 모든 면에서 완벽해 보였어요. 지희도 행복해 보였고요. 결혼식은 화창한 가을에 치러졌습니다. 지희는 너무나 아름다운 신부였어요. 현우 씨의 눈에서도 사랑이 넘쳐 보였죠. 그날 저는 진심으로 두 사람의 행복을 빌었어요. 그렇게 신우가 결혼하고 난 후 지희는 친정에 자주 오지 못했어요. 현우 씨와의 신혼집을 회사 근처로 얻다 보니 친정과는 조금 멀어서 그렇다고 했죠. 가끔 전화를 하면 항상 잘 지내요, 언니라고 했지만 어딘가 목소리에 힘이 없어 보였어요. 제가 괜찮냐고 물으면 응, 그냥 요즘 조금 피곤해서 그래라며 얼버무렸죠. 현우 씨는 어때? 잘 지내? 라고 물으면 항상 응, 너무 바빠서 자주 못 봐라는 답변이었어요. 그렇게 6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날이었어요. 점심을 먹고 소파에서 잠시 눈을 붙였는데 꿈속에서 신우가 보였어요. 새언니, 제발 우리 집에 빨리 와주세요. 언니. 민지의 울부짖는 목소리가 귓가에 생생했습니다.
눈을 번쩍 떴을 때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심장은 마구 뛰고 있었죠. 그 꿈이 너무 생생해서 기분이 찜찜했습니다. 곧바로 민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어요. 한 시간이 지나도 연락이 없자 저는 불안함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남편에게 전화해 사정을 말하고 지희의 신혼집으로 향했어요. 그곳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초인종을 여러 번 눌렀는데도 대답이 없어서 급하게 시어머니께 전화해 비밀번호를 여쭤보고 문을 열었어요. 문을 열자마자 보인 것은 완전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깨진 유리 조각들이 바닥에 흩어져 있었고 옷가지들이 사방에 널려 있었죠. 거실 한구석에는 지희가 웅크리고 앉아 있었어요. 지희야. 제가 부르자 지희가 고개를 들었는데 그 얼굴을 보고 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어요. 얼굴 전체가 멍들어 있었고 입가에는 피가 말라붙어 있었으며 왼쪽 눈은 퉁퉁 부어 제대로 뜨지도 못했습니다. 언니, 어떻게 알고 왔어요? 저는 달려가 지희를 안았어요. 지희는 제 품에 안겨 오열했어요. 한참을 그렇게 울고 나서야 지희는 그동안의 일을 말해주었어요. 처음엔 정말 좋았어요. 현우 오빠도 너무 잘해줬고. 그런데 결혼하고 한 달 후부터 달라졌어요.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고 술 냄새가 심했죠. 제가 물어보면 시끄럽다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 손찌검을 하기 시작했어요. 지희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분노로 떨렸습니다. 현우는 결혼 직후부터 바람을 피우기 시작했고 지희가 그것을 알아차리자 폭력을 휘두르기 시작했다고 해요. 처음엔 밀치는 정도였는데 점점 심해져서 주먹으로 때리고 물건을 집어던지고 심지어 발로 차기까지 했다고요. 왜 말하지 않았어? 이렇게 될 때까지. 제 질문에 지희는 고개를 숙였어요. 임신했어요, 언니. 8주차예요. 아이 때문에 이혼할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오빠에게 임신 사실을 알렸는데 그러고 나서도 때렸어요. 어제는 배를 걷어찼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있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당장 지희의 짐을 챙겨 시댁으로 데려갔어요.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도 지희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으셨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니? 누가 우리 딸한테 이런 짓을? 시아버지께서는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이셨어요. 저는 모든 상황을 설명했고 지희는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습니다. 온몸의 타박상과 팔의 골절, 그리고 유산 위험이 있다는 진단이 나왔어요. 이대로 넘어갈 수 없어요. 제 오빠가 변호사인데 상담해 볼게요. 제 오빠는 가정폭력 케이스를 많이 다뤄본 변호사였어요.
오빠의 조언은 명확했습니다. 증거가 필요해. 진단서, 사진, 영상. 폭력의 증거가 있어야 위자료는 물론이고 형사처벌도 가능해. 지희에게 물어보니 불행 중 다행으로 지희는 강아지를 위해 집에 홈캠을 설치해 두었다고 했어요. 그 카메라가 현우의 폭력 장면을 모두 담고 있었습니다. 지희는 그 영상들은 모두 클라우드에 자동 저장되어 있었을 거라고 했죠. 제가 그 영상들을 확인했을 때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현우가 술에 취해 들어와 아무 이유 없이 지희를 폭행하는 장면, 임신 사실을 알리자 내 애 확실해? 네가 바람 피운 거 아니야? 라고 소리 지르며 배를 걷어차는 장면. 너무 끔찍해서 눈물이 나왔습니다. 증거를 확보한 저희는 즉시 이혼 소송과 함께 가정폭력으로 형사고소를 진행했어요. 현우는 처음에는 부인했지만 영상 증거 앞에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법원은 신속하게 지희의 손을 들어주었고 현우에게는 접근금지 명령이 내려졌어요. 형사재판에서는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 그리고 사회봉사 200시간과 가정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가장 가슴 아픈 일은 지희가 결국 아이를 잃었다는 거였어요. 그 끔찍한 폭력으로 인해 아이는 12주차에 유산되었어요. 지희는 한동안 깊은 우울에 빠졌어요. 내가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런 생각에 저도 자책했지만 지희를 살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시댁 식구들 모두 지희를 보살폈고 심리 상담도 받게 했죠. 지희는 천천히 회복되어 갔어요. 하지만 저는 현우에 대한 분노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가 집행유예로 풀려난 것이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저는 그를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한 번씩 그의 집 근처를 지나가면서 그가 무엇을 하는지 확인했죠. 어느 날 그가 한 여성과 함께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들이 식당에 들어가는 것을 본 저는 즉시 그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의 테이블 근처에 앉아 그 여성과 시선을 마주쳤어요. 화장실에서 그 여성과 마주쳤을 때 저는 용기를 내어 말을 걸었습니다. 실례지만 혹시 현우 씨와 함께 오셨나요? 그 여성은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네. 어떻게 아셨어요? 저는 조용히 제 핸드폰을 꺼내 지희의 멍든 얼굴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사람은 제 시누이예요. 현우 씨가 한 짓이에요. 지금 그 사람과 만나고 계시다면 제발 조심하세요. 그 여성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저는 지희의 병원 진단서 사진도 보여주었고 법원 판결문 사본도 보여주었습니다.
모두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였죠. 이럴 수가. 저에게는 너무 다정하게 대해줬는데. 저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지희에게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결혼하고 나서 달라졌죠. 그 여성은 충격을 받은 채 자리로 돌아갔고 잠시 후 현우에게 뭔가를 말하더니 급하게 식당을 떠났어요. 현우의 당황한 표정을 보는 것은 아주 조금 통쾌했어요. 그리고 이런 일이 한 번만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현우가 새로운 여성을 만날 때마다 저는 어떻게든 그 여성에게 접근해 진실을 알렸습니다. SNS를 통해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고 직접 만나기도 했죠. 모든 증거와 함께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현우의 평판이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가 일하는 회사에서도 소문이 퍼져 결국 그는 해고되었습니다. 그의 친구들도 하나둘씩 그를 피하기 시작했고 그의 가족조차 그를 외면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통쾌했던 순간은 현우가 어느 날 저희 집 앞에 찾아온 것이었어요. 술에 취해 문을 두드리며 소리쳤죠. 다 내가 한 짓이지. 내 인생을 망쳐놓고도 모자라. 저는 창문을 열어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지희의 인생을 망친 건 당신이에요. 그리고 당신이 받는 건 모두 당신이 저지른 일의 결과일 뿐이죠. 경찰이 도착했을 때 현우는 집행유예 조건 위반으로 체포되었어요. 접근금지 명령을 어긴 거였죠. 그는 남은 형기를 모두 교도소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1년 후 저는 우연히 그의 소식을 들었어요. 출소 후 그는 더 이상 서울에서 살 수 없어 다른 곳으로 이사했다고 해요. 직장도 구하지 못하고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고 있다고 했죠. 어떤 이들은 제가 너무 독하다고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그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또다시 지희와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었으니까요. 지희는 이제 새 출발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두려워서 만남 자체를 거부했지만 심리 상담과 치료를 통해 조금씩 회복되었어요. 그리고 1년 전 미술 수업에서 만난 선생님과 조심스럽게 연애를 시작했죠. 그는 지희의 상처를 이해해주고 무한한 인내로 기다려준 사람이었어요. 지난달 지희는 그 남자와의 결혼을 결심했다고 저에게 말했어요. 그리고 저의 손을 꼭 잡으며 물었죠. 언니, 제가 다시 결혼해도 될까요? 이번에는 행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지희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당연하지. 넌 행복할 자격이 있어. 그리고 이번에는 내가 더 잘 지켜볼게.
혼인신고를 하러 가는 날 지희는 제게 작은 편지를 건넸어요. 언니, 그날 꿈에서 제가 울면서 언니를 불렀다고 했잖아요. 제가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정말로 언니를 간절히 불렀어요. 그때 정말 언니가 찾아와줘서 얼마나 놀라고 안심이 됐는지 몰라요. 너무 고마워요, 언니. 그 편지를 읽으며 저는 여전히 그날의 꿈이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지희의 절박한 영혼의 외침이었는지 확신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 꿈이 지희의 삶을 구했다는 거죠. 꿈에서 신우의 울음소리를 들은 그날 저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우리 모두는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어떤 폭력도 그 어떤 악행도 결국에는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것도요. 언니, 고마워요. 언니가 아니었으면 저는 아직도 그 지옥에 있었을 거예요. 지희가 말할 때마다 저는 대답해요. 아니야, 고마운 건 나야. 네가 있어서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알게 해줬으니까. 지금은 지희가 다시 예전처럼 웃을 수 있게 되어 기뻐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